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심판의 창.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력을 다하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력을 다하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전방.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력을 다하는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몰아쳐. 저 어디 있게요? 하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력을 다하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몰아쳐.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몰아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방. 일제
저 어디 있게요? 저 어디 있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방. 일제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전방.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몰아쳐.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